누나 아파. 누나 감기 걸렸다. 장군이가 호해줘. 가지마. 감기 걸렸다고 하니까 도망가. 야, 돼지야. 아, 감기 걸렸는데 어떻게 놀아. 감기 걸렸다니까 누나 아프다고. 근데 어떻게 놀아. <laughs> 아, 진짜 웃겨. <laughs> 물고 와서 왜 누나를 봐. <laughs> 알았어, 장군이랑 놀면 다 나아, 누나가? 그럴 것 같아? 아, 갖고 와. 누나가 놀아줄게. 아픈데 누나가 장군이랑 놀아줄게. 갖고 와. 일로 와. 장군이 일로 와. 말 엄청 안 듣네. 장군아, 일로 와. 갖고 와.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? 갖고 와. <laughs> 장군이 갖고 왔나 안 배웠어, 오빠?
어?
<laughs> 귀여워.